안녕하세요. 다원수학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송지현입니다. 네, 지금 우리 예비고1 학생들, 중3 학생들이죠. 지금 기말고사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주부터 시험이 시작되는 학교들도 있고 보통은 다다음 주부터 시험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 저는 이번 방학 중간에, 여름방학 중간에 이제 우리 예비 고1 학생들이 들었으면 좋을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비 고1 학생들 대상으로 준비한 특강은 도형의 방정식 특강인데요. 왜 도형의 방정식 특강이지? 왜 과목 하나가 아니라 단원을 특강으로 개설을 했지라는 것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 이유를 먼저 설명드리자면, 이번에 개정된 교육과정에 있습니다. 기존에 작년까지는 수학하로 이제 편성되었던 과목들이 공통수학 2로 바뀌면서 단원의 위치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한눈에 보기에도 왼쪽과 오른쪽의 단원의 개수가 현저히 다르죠. 너무 방대해진 이 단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통수학 2 과목에 대해서 학생들의 부담이 굉장히 늘어난 상황이에요. 거기에다가 지금 단원들을 보시면 아이들이 수학상에서 가장 어려워했던 도형의 방정식, 거기에다가 문제 헷갈리게 나오기로 유명한 집합명제 함수까지 딱 한 과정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말은 이 공통수학 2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개념, 거기에다가 또 추상적인 개념을 다루는 단원들이 편제되어 있기 때문에 개념 과정을 확실하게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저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시험을 준비하는 데 조금 많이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도형의 방정식에 대해서 조금 더 친밀감을 가져보는 계기가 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방학에 도형의 방정식 특강을 개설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런 의문을 가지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공통수학 2 과정을 한 번도 안 들었는데 도방 특강만 들어도 괜찮을까요? 저 이거 집합명제 함수 아무것도 몰라요, 선생님. 근데 저 도형 이거 들어도 괜찮은 게 맞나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시면은 괜찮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이제 어쨌든 도형의 방정식 특강이, 도형의 방정식 단원이라는 거는 기존의 수학 상위 편성이 되어 있던 단원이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집합명제 함수랑은 내용이 살짝 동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간혹가다가 이제 집합명제 단원에서 도형의 방정식을 활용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도형의 방정식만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는 집합명제 함수를 모르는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공통수학 원과정이 안 되어 있다면 어떡해요 하실 수 있겠는데, 공통수학 원과도 약간 이제 거리감이 있는 단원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도형의 방정식 특강만 듣는 것도 무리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수강 대상은요. 공통수학 2 과목을 처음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도형의 방정식 단원에 대해서 개념 복습이 필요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이거를 듣기는 했는데 뭔가 핵심 개념들에 대해서 몇 가지 잊은 내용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쌤 B 정도의 난이도, 기본 유형들의 문제들에 대해서 풀이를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거, 약간 정답률이 50% 이하로 떨어지는 학생들은 이 강의를 무조건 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강의의 목표는요, 다른 게 없습니다. 저는 딱 교과서에 입각한 기본적인 개념을 완벽히 이번 방학에 마스터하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후에 우리 친구들이 공통수학2 전체를 다시 리마인드 할 때, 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서 2학기 내신 대비를 할 때, 아, 도형이 내 수학 실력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탄탄한 기본기를 다져주는 게 목표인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여름방학 너무너무 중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하고 사실상 굉장히 짧은 기간이라서 아, 내가 이 방학에 이 짧은 기간에 대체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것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형의 방정식 특강을 들으면서 아, 내가 공통수학 2 과목의 선행이 잘 되어 있지 않더라도 적어도 도형에서만큼은 내가 확실하게 실력을 완성을 하고 가겠다라는 마인드로 이 특강 같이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 방학 중 시간표는 이렇게 되고요. 저희 예비고1 대상으로 화, 목, 토의 도형의 방정식 특강이 개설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비고1 대상으로 이제 저희 월금반 정규반에서는 공통수학 1 실력 과정, 고쟁이로 이제 실제 내신 과정에 많이 이제 활용이 되는 교재거든요. 그래서 고쟁이로 공통수학 2 과정에 대한 리마인드를 같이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제 수업 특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아까 시간표 보셨잖아요. 시간표에서 약간 특이한 점이 있죠. 클리닉이 중간에 끼어 있어요. 이렇게 클리닉을 중간에 끼운 이유는 뭐냐? 우리 학생들이 방학 중간에 다니는 학원들도 많고 과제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거를 스스로 한 번에 쳐내기는 쉽지가 않아요. 사실 많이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특강 수업을 오전에 듣고 바로 클리닉을 진행하면서 당일에 들었던 수업 내용에 대해서 질문도 하고 그리고 당일에 나왔던 수업 과제를 바로 그 자리에서 완성을 하고 집에 돌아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이제 도방 특강에 대해서는 과제에 대한 부담감을 조금 적게 만들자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클리닉 시간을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특강 듣게 되면은 테스트를 총 3가지를 보게 됩니다. 이 3가지의 테스트가 뭐냐? 첫 번째는 1일 테스트, 두 번째 백지복습 테스트, 세 번째 주간 테스트인데요. 매일 보는 테스트는 1일 테스트, 백지복습 테스트고 주간 테스트는 일주일에 한 번만 보게 됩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구성한 이유는 뭐냐? 일단 백지복습 테스트는 학생들이 배운 개념을 그대로 흰 종이에 적어낼 수 있는 이렇게 개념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지를 그렇게 백지 테스트로 확인을 하는 과정인데요. 이 백지 테스트를 기획한 이유는 뭐냐면은 도형의 방정식 과정이라는 게 워낙에 개념이 방대하고 개념이 너무나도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스스로 개념을 완벽하게 체화를 했는지에 대한 확인을 하기 위해서 백지복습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1일 테스트는 이제 배운 개념을 문제에 잘 녹여낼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개념이 아무리 완벽해도 내가 문제를 풀어낼 수 없으면은 이 개념이 쓸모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배웠던 그 대표 유형을 그대로 이제 거의 숫자만 변형을 해서 낸 시험지, 하루에 한 10문제 정도의 시험지로 내가 이 수업 잘 이해하고 있는지, 문제풀이는 잘 들어가고 있는지를 매시간 스스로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간 테스트는 어쨌든 지금 이 과정이 고등학교 1학년 때 내신을 잘 보기 위함이잖아요. 그래서 매주 한 번씩 시험장과 비슷한 분위기에서 실제 시험지와 비슷한 구성의 시험지를 가지고 누적 복습 테스트를 시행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학 중간에 미리 실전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기회도 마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학교 3학년이고 졸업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사실 이번 방학이 풀어지기 제일 좋은 시기예요. 풀어지기 제일 좋은 시기인데 저는 이번 여름방학을 놓치면은 이번 여름방학에 제대로 공부를 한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의 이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방학 중간에 적어도 수학에서는 도형의 방정식에서는 내가 이거는 완벽하게 마스터를 했다라고 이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특강을 들으면서 공통수학 2 과정에 대한 예비 과정 또는 아니면 공통수학 2 과정을 한번 들었던 친구들이라면은 조금 더 리마인드를 하면서 개념을 탄탄하게 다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도형의 방정식에서 포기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나는 도형 때문에 수학을 못하겠어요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런데 이 특강을 들으면은 제가 적어도 도형의 방정식이 수학을 발목을 잡지 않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완벽히 개념을 완성해 드릴 테니까요. 믿고 수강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제 수업 이제 시간표와 이제 개강일은 다음과 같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학원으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